자, 컴퓨터 화면에서 마우스 커서, 이 마우스 커서가 아이콘까지 이동하는 시간을 t초라고 했어. 이제 시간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하는 시간. 자, 그리고 거리, 중심까지의 거리를 d, 그 다음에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측정한 폭. 그러니까 측정한 거니까 움직인 방향이니까 이렇게 대각선 방향이잖아. 그러니까 이 폭 말고 이렇게 대각선 방향의 폭을 W라고 뒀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현재 마우스 커서 위치에서 A, B 이 양쪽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뭔가를 구하고 싶다는 얘기인데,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WA와 폭 WA와 WB는 모두 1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 W 값은 상수 1로 변형을 줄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뭐라 했냐면 그 중심 거리, 요 길이를 DA, 여기서까지 길이를 DA, 여기서까지 길이를 DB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때 걸리는 시간도 여기 나와 있네. 이제 이게 하나의 상수가 되겠죠. TA, TB에 대해서 나왔고요. 자, 구하라고 하는 걸 보니까 모양 자체가 지금 DA, DB 이렇게 나와 있어. 뒤에 플러스 1, 플러스 2 있고요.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D 플러스 1 보이죠? 얘가 얘랑 관계가 있으니 요 주어진 본식을, 준식을 변형을 해봅시다. 자, 일단 A를 이용합시다. 그럼 T-A는이 될 거고, 여기 10분의 1이니까 10 곱하면 여기 이렇게 10이 곱해지겠죠? 그리고 로그 2에 W는 1로 바꿨으니까 D 플러스 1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밑 2를 해주면 얘가 사라지겠지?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던 D 플러스 1이라는 값은 2에 10t-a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건 뭐냐면 A, B 두 방향에 대한 거잖아. 그러면 D, A 플러스 1은 어떻게 되냐면 2에 10 하고요. TA가 지금 0.71이죠. 그래서 0.71 마이너스 A입니다. A는 뭔지 모르고, 그 다음에 DB 플러스 1 역시 2에 10 하고 DB가 0.66이죠. 0.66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. 그리고 그 두 개를 나눠 달라고 했어. 이렇게. 근데 봤더니 밑이 똑같습니다. 2로. 그러면 얘는 2 하고 얘 곱해서 0.7니까 7.1이죠. 그 다음에 빼기 10a입니다. 나눌 때는 또 빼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6.6하고 빼기 10a인데 빼서 플러스 10a가 되겠지. 그러면 빼기 10a랑 마이너스 10a는 이렇게 소거가 될 테니 결국 남은 값 계산해 보면 2에 0.5라는 값을 얻게 돼. 근데 0.5가 뭐죠? 2분의 1이죠. 그래서 루트 2가 정답이 되겠네요. 정답은 2번입니다.